네, 찬구입니다. 이번에 영상 하나 올렸잖아요. 그 발로란트 여성 유저 문제점이라고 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뭐, 뭐 영상을 보고 오시면 알겠지만은 뭐 여성 유저를 까는 내용은 아니었고 이제 여성 유저가 이제 욕을 먹는 거에 대해서 좀 제 생각을 얘기한 거였어요. 나름대로 뭐 저는 게임하면서 솔직히 뭐, 뭐 못하는 여성 유저도 있고 잘하는 여성 유저도 있었는데 그냥 딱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남자랑 똑같이. 근데 나는 이게 어 그냥 여성 유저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게임 잘 즐기는 버스 안 받고 내 실력대로 올라온 여성 유저들을 비하한 영상이 아니라 그런 유저들을 좀 쉴드 쳐주려고 올린 영상이었거든. 음. 오히려 <laughs> 별로 안 좋아하시네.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이게 여성 유저를 욕하는 사람의 욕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보통 이제 그 티어대에 맞지 않는 실력을 가지고 있어서 대부분, 모든 사람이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 그 티어대에 맞지 않는 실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욕을 하는 게 맞다. 어, 라고, 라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리고 뭐 잘하는 여성 유저 있으면 좋지. 어, 잘하는 유, 잘하는 여성 유저한테 욕을 하는 거는 그냥 다른 애들한테도 욕하는 애, 욕하는 그냥 병신인 거야. 그냥 거르면 되고. <laughs> 이 영상 내용에서 언급하는 거는 내 실력대랑 맞는 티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일반적인 여성 유저들 말고 버스 타고 올라온 그런 좀 비정상적인 유저들 있잖아요. 그런 유저들을 좀 비판한 내용이었고, 그, 그거, 그거 플러스 이제 물소들, 남자들도 비판한 좀 영상이었어요. 근데 오, 이 댓글을 보니까 발로란트 하다 보면 말릴 때가 남녀 불문하고 가끔 있을 텐데 맞죠? 어, 여자가 말렸을 때 나오는 단어가 영상에서도 나왔듯이 해지 버스충 소리 듣는 게 화나는 거죠. 솔랭으로 이 티어 온 건데 남자가 말리면 성별 가지고는 뭐라 안 하잖아요. 성별 가지고 뭐라, 성별, 이걸, 이걸 왜 성별 가지고 뭐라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말리면 욕하는 거를 왜 성별 가지고 뭐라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말리면 욕을 하는 게 이게 그러니까 욕을 하는 게 나쁜 거죠. 욕을 하는 게 나쁜 건데 말려가지고 성별 가지고 욕하는 게 아니라니까. 핀트를 잘못 잡았어. 말려가지고 못하고 있으니까 팀 입장에서도 얘 때문에 지고 있으니까 빡치니까 욕을 하는 거야. 어? <laughs> 이게 순서가 잘못됐잖아. 여자여서 욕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못하니까 욕을 먹는 거라니까? 그리고 잘할 때도 여자라고 욕먹는 게 많은데 이건 저도 모르겠네요. 내가 여성 유저가 아니라서. 잘할 때도 여자라고 욕먹는 게 맞나요? 근데 그런 경우면 그러니까 내가 잘하고 있는데 욕을 먹는다 라고 하면은 이거를 그런 상황을 여자여서 욕을 먹는다라고 치부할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아 병신이 그냥 아 병신 잘못 걸렸네, 보통 사람이라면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 왜 여자여서 욕을 먹는다고 생각하세요? 다른 영상도 보면은 성별 갈라치기 하려는 것밖에 안 보여요. 저는 내가 하는 게 성별 갈라치기 아니냐? 어두에 왜 여자라고가 붙는 거야? 니 욕, 니가 욕먹는 거에 대해서 성별이라는 이유를 갖다 붙이지 마. 응? 뭐 남자가 못해서 욕먹는 거면 뭐 남자여서 욕먹는 거야? 아니, 여자여서 욕먹는 게 많은데 이, 이게 성별 갈라치기 아니야? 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뭐가 일반하고 이, 이게 개화나 이런 게 나는 대가리 멍청한 년들이 깨어있는 척하는 게 왜 이렇게 화가 나지? 아니 내가 저 영상에서 아니 여자들 씨 저기 뭐야 설거지나 하고 네일 아트나 하러 다니지 뭐 남자들이 하는 총게임하고 앉아있냐 내가 이렇게 말한 것도 아니고 나는 쉴드 쳐준 건데 왜 왜 이런 댓글이나 싸지르는 거야. 좋아요도 열다섯 개나 박혔어. 머리 멍청한 년들이 열다섯 명이나 있던 소리야. 이거 여자여서 욕하는 사람들이 있겠지. 근데 왜 <laughs> 그냥 아 병신 얻어 걸렸네 라고 생각을 안 하고 아 나는 여자여서 욕먹는다 라고 이게 피곤하게 사냐? 아니 그냥 썸네일이랑 제목만 보고 아니 여성 유저 문제점? 씨발 이 새끼 여혐 유튜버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댓글을 단 건지 아니면 뭐 영상을 안 본 건지 뭐 정리할게요. 게임에서 채팅 보이스로 못하는 팀원한테 욕하는 사람 병신. 게임에서 여자라고 욕하는 사람 병신. 지가 못해놓고 나는 여자라는 이유로 욕먹는, 먹는다고 생각하는 사람 병신. 잘하고 있는데 욕하는 사람 있으면 병신 얻어 걸렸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감. 정상. 이게 정상이야. 욕먹었는데 여자 여서 욕먹었다 라고 왜 생각해? 이게 성별 갈라치기 아니야? 내가 한 게 성별 갈라치기인가? 아니 나는 어, 저 영상에서 난 쉴드 쳐준 거밖에 없는데 어, 이해가 안 가네.